네, 이번에 만날 나무는 바로 이 나무입니다.
네. 오, 이 나무는 이름이 뭐예요?
네, 이 나무의 이름은 향나무입니다.
향나무요?
네, 향나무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어. 향이 좋을 것 같아요.
아, 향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우리 제사 지낼 때나 이럴 때 향 피우는 거 있죠. 네, 그 향을 피울 때 쓰는 나무라고 해서 향나무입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이거 아마 주변에 진짜 많이 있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 이 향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 향나무는 향을 만들 때 쓰는 것 외에도 다양하게 쓰였는데요.
네.
목재 같은 경우는 고급 가구재나 조각재로 많이 사용이 되었고요.
음.
연필을 만들 때 쓰는 북미 원산의 뭐 연필 향나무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되게 높은 산지 같은 경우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향나무가 밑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라거든요.
어. 네.
그러면 그런 나무들은 눈향나무라고 하기도 하고, 네, 누워서 눈향나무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조경수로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자란다고 해가지고 둥근 향나무라는 종도 있습니다.
누워서요? <laughs> 귀여워. 네. 음.
그리고 향나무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오래 사는 건데요. 우리나라의 소나무, 은행나무, 느티나무, 주목, 그리고 향나무 이렇게 5대 장수목입니다.
네.
울릉도 해안 절벽에 있는 향나무는 2000년, 네, 2000년을 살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렇게 향나무가 오래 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되게 가치가 있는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gasps> 네.
그러면은 이번 향나무 잎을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정말 신기한 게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들보들한 잎은 비늘잎이라고 하고요.
음. 비닐잎이요?
비늘잎, 그리고 여기 이렇게 뾰족한 잎은 바늘잎이라고 해요. 네, 바늘잎 엄청 뾰족하죠.
바늘잎이요? 어, 네.
네, 보면은 향나무는 어릴 때는 이렇게 뾰족뾰족한 바늘잎이 납니다.
음.
그리고 몇 년이 지나면 이렇게 부드러운 비늘잎이 자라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향나무를 이렇게 볼 때마다 이렇게 부드러운 잎도 있고 가시도 있고 이런 걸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 숲해설 할 때 항상 저의 옛날 그 사춘기가 떠오르기도 하거든요.
사춘기요?
네, 사춘기.
<laughs>
<laughs> 이거 사실 이 바늘잎은 제가 추측하기로는 뭔가 내가 이 어릴 때 이렇게 바늘잎이 나니까 내가 좀 약해서 이렇게 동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네, 지키고자 이렇게 바늘 뾰족한 가시를 드러내거든요.
음. 지키고자. 오, 사춘기 때처럼요?
그렇죠. 사춘기 때 우리도 약간 뭔가 마음으로 심적으로 여리고, 그렇죠.
어.
몸도 약하고 그래서 약간 예민해지고 그러잖아요, 누구나.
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랑 되게 생각이 많이 나는 그런 나무예요.
<laughs> 진짜 그렇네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보면서 약간 나의 어떤 삶이나 <laughs> 이런 추억이나 기억들과 약간 한번, 네, 어린 시절 이렇게 떠올려 보는 시간이 되는 나무여서 되게 좋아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음. 나의 어린 시절. <laughs>
이렇게 향나무를 또 한번 만나봤으니까 이번에도 또 다른 나무들도 한번 더 만나보시죠.
네. 네, 좋아요.
가볼까요?
오.